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미 우리 가운데 충만합니다. 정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답게 또 하나님의 생명 능력을 통해서 이 땅에서도 한순간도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날마다 마음의 평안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드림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우리 다 같이 드림교회의 믿음의 고백을 다 같이 힘차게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구하고 우리가 사모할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우리 드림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저는 정말 우리 드림교회의 모든 분들이 또 특별히 우리 어린 자녀들이 성령 충만 받으면 정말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고 감당 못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자녀 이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온 열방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성령의 사람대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의 제목은 겉과 속이 같은 진실한 사람이 되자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제목을 믿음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겉과 속이 같은 진실한 사람이 되자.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 마음 속과 겉의 말과 표현이 정말 다르지 않는 순수하고 진실한 그러한 믿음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도록 또 이러한 비결을 깨닫는 믿음의 사람, 드림 가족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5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 장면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빌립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빌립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제자가 되자 그 빌립은 자기만이 아니라 이 나다나엘을 만나서 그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나다나엘에게 빌립은 내가 만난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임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빌립의 말로 인하여서 나다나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요, 우리가 바돌로매로 더 잘 알려져 있는 이 나다나엘, 같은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뿐만 아니라 이 나다나엘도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에게 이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스라엘 사람이다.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칭찬하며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그 마음속에, 그 나다나엘의 속에 간사한 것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나다나엘을 보시고 외모를 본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그 중심을, 믿음을 보시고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너는 간사한 것이 없다. 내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주님께서는 보시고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침례 요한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침례 요한, 정말 그 믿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가 정말 주님을 증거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내 뒤에 오시느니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증거하였던, 또 회개의 소식을 증거하였던, 천국을 증거하였던 그 침례 요한의 그 삶을, 소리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랬잖아요. 우리가 수많은 말을 하고 수많은 소리를 듣고 수많은 소리를 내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과연 우리의 소리가 이 침례 요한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들으시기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주님의 오심을 예비하는 소리로 쓰임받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쓸데없는 말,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간질하는 그러한 말이 아니라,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말, 복음의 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침례 요한과 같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쓰임받자라고 우리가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정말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소리로 복음의 정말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시고 우리는 그분을 증거하는 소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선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우리는 입만 열면 내 육신의 정욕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나를 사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할 수 있고 주님의 음성을 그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는 소리, 얼마나 위대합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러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소리라는 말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선명하게 잡음이 없이 증거하고 선포하는 믿음의 삶을 살자. 우리가 지난 시간 함께 나누고 함께 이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 나다나엘도 너무나도 귀하고 멋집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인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 안에 간사한 것이 없구나. 너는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구나. 너는 진짜 크리스찬이구나. 라고 요즘 표현으로 말하자면 너야말로 정말 크리스찬이구나. 넌 정말 믿음의 사람이구나. 라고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칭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칭찬 듣기를 사모합니다. 정말 모두가 그러한 주님의 칭찬을 들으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칭찬이 아니고요. 사람의 칭찬이 아니고요. 사람의 인정이 아니고요. 사람의 칭찬과 인정을 구하다 보면요, 사람들은요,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살아야 될 우리가 사람의 눈치를 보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받는다면 우리는 다른 것들을 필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다른 것들을 구하지 않아도 만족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헛된 사랑과 인정에 목말라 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친구의 인정, 사랑, 그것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 인정, 그것도 아니라 우리가 정말 주님의 인정을 받으며 살아가는 모든 드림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다나엘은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 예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 간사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간사한 사람은 어떤 사람을 보고 간사한 사람이라 이야기할까요? 쉽게 말하면 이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간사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의 속의 생각과 그 마음과 겉의 말과 행동이 다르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앞에서는 웃으면서 정말 사탕발림의 말을 하면서 뒤에서는 나를 찌르는 그러한 모습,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은요, 그러한 간사함을 감추면서 살아갑니다. 내 속의 마음과 겉의 마음을, 겉의 행동을 달리하면서 그것이 그냥 당연한 것인 양, 그것이 세상을 사는 방법인 양, 사람들은요, 그것이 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임을 알지도 못한 채 그렇게 인생은 사는 거야. 세상은 그렇게 살아야지 잘 살 수 있어 라고 여기면서 죄와 타협하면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 간사함이 너무나도 당연해지고 만연해져서요, 사람들이 죄로 여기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요, 그 간사함, 속과 겉이 다른 것을요, 사람은 미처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간사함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간사함은 누구도 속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보고 아십니다. 너는 겉과 속이 다르구나. 또 어떤 사람에게는 너는 간사함이 없구나. 너는 간사함이 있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보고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너야말로 참 이스라엘이요, 너가 정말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주님의 인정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는 바로 간사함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사하지 않는다는 것, 또한 죄가 없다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 보면 비슷한 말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또한 어떻게 보면 다른 이야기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보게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은 똑같이 싫어하셔요. 간사함도 싫어하시고요. 하나님은 죄도 미워하시고 싫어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죄 가운데 내가 죄 짓지 말아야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지 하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이 죄의 가능성 가운데 우리가 한 주간의 마음과 생각, 행동으로도 크고 작은 죄들을 짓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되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을 아시고 죄 가운데 회개라는 방법을, 기회를 우리에게 두신 것입니다. 죄는 내가 미워하지만 이 죄라는 것 지었을 때 너가 돌아올 수 있도록, 돌이킬 수 있도록 내가 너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마. 회개는 축복입니다. 회개는 자녀들이 가진 정말 하나님의 돌이킬 수 있는 축복의 방법임을 분명히 알고 회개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짓지 말아야 하지만 죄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회개라는 방법을 허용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 간사함이라는 것은 다른 거예요. 간사하다는 것은요, 죄 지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연약해서 실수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간사하지 말라는 것은 바로 내가 죄를 지어도 죄를 감추지 말라는 거예요. 죄를 숨기지 말라는 거예요. 내 실수를 숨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어 보이며 겉과 속이 같은 모습으로 주여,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피하고 숨고 감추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와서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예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면서 그것을 적용하면서 정말 주님 앞에 나와 간사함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죄와 이 간사함에 대한 조금 다른 이 분별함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인은요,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십니다. 돌이키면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를 사랑하십니다.
죄의 연약함, 죄의 가능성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때에 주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회개할 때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 귀신이 여러분을 참소한다 할지라도, 너는 실수가 많아, 너는 죄가 많아, 우리를 참소한다 할지라도 나의 공로, 나의 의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 있다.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 믿음으로 선포할 때 사탄의 역사는, 마귀 귀신의 역사는 우리 가운데 얼씬도 못하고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죄 사함 받고 죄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를 위해서 우리는 간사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주여 내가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지만 내가 죄 가운데 살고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회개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간사하지 않는 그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보면서 말씀하실 거예요. 정말 너는 겉과 속이 똑같은 간사하지 않은 믿음의 사람이구나. 세상 사람들을 다들 자신의 죄와 허물을, 단점을 감추고 떠넘기는데 너는 간사하지 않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칭찬하시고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죄를 지을 수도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인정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면 우리는 당연히 이 죄와 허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죄 짓지 말아야지, 죄 짓지 말아야지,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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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짓지 말아야지. 죄에 대해서 생각하고 죄에 대해서 묵상하면요, 죄가 우리 가운데 가까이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하며 주님을 부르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주님으로 살면요, 당연히 죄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빛으로 가까이 나아가게 되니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방법, 비결을 통해 살아가는 살아있는 신앙생활, 예수 그리스도와 한영된 믿음의 삶을 모두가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에도 우리가 알잖아요. 때때로 내가 여전히 내 자아와 육신을 의지하여 살아갈 때에 내 모습이, 내 육신이 튀어나와서 죄와 허물을 보게 된다면 그때 감추지 말고 나의 악한 생각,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내 자신을, 내 속을 드러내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요, 이 바리새인들을 정말로 싫어하셨습니다. 왜 바리새인들을 그렇게 싫어하셨을까요? 그들은요, 이 겉과 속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한 사람도 죄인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요, 스스로 의인이다 라고 칭하고 있는 거예요. 주여, 나는 저 죄인 세리와 다릅니다. 나는 십일조도 하고요, 나는 금식으로 기도도 하고요, 나는 저 죄인들과는 다릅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라고 스스로 주장하는 그 바리새인들의 그 아주 간사한 모습을 주님께서 미워하시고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시간 간단한 초등학교 아이들도 풀만한 간단한 수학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뭐예요? 뭐예요? 몰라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플러스 1입니다. 그래서 겉과 속이 같으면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마이너스 1 곱하기 플러스 1은 무엇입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이것처럼 겉과 속이 다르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의 겉과 속은요, 똑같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의 어떤 모습도 우리의 겉과 속이 똑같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도록 그러한 믿음의 삶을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을 보기에 이 바리새인들은 그 마음에 이 죄가 가득한데 없는 척 자신을 포장하니까, 외식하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에게 회칠한 무덤이다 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겉은요, 회칠을 해서 허였습니다. 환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무덤이 되어서 썩은 시체의 냄새가 진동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주님은요, 간사하고 가증스러운 그 모습을 싫어하시고 미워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의 나다나엘은요, 이 겉과 속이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간사한 사람 되지 말아야겠다. 또 오늘 나다나엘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이 나다나엘에게도 이 편견이라는 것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사람이다 라고 빌립이 전해주고 이야기하니까 이 나다나엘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라는 그러한 편견 섞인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그 당시에 이 나사렛이라는 지역은요, 사람들에게 아주 경멸의 뜻을 가진 그러한 지역의 이름이었습니다. 이 선민적인 특권을 누리던 그 예루살렘과는 동떨어진 변방의 초라한 고을이었기 때문에 그 나다나엘은요, 그러한 편견을 가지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이사야서의 예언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 53장 3장 2절에서 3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것이 예언된 그 말씀, 예수님이 오신, 예언대로 오신 그 말씀입니다. 그때에 그 나다나엘에게 빌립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와 보라, 와 보라 라고 나다나엘에게 선포하고 확신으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거 없는 소리, 다른 소리에 휩쓸리지 말고 너가 직접 와서 예수님을 만나보라 라고 빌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와보라 라는 빌립의 음성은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가운데 더 필요한 음성인 줄 믿습니다. 다양한 매체들, SNS를 통해서 이 세상에는요, 그 당시보다 더 많은 가짜 뉴스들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정말 다 거짓이, 정말 거짓말을 그럴듯하게 하면서 사람들을 속이고 현혹하고 거짓말 영상을 올리면, 뉴스를 올리면 사람들이 그것에 선정적인 아주 그러한 것들에 속아서 더 많은 돈벌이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정말 당연하게 만들어내는 이 사람들도 문제이지만 확인하지도 않고 와서 보지도 않고 와서 들어보지도 않고 그런 확인도 없이 그것에 속아 넘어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더 위험한 사람이고 문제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시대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여 깨닫고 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믿는 사람들은요, 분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요? 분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분별은 성령 충만을 통해서 우리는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은사를 통해서 이 시대의 분별함으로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거짓에 속지 말고 사기꾼에 속지 말고 특별히 이 영적인 거짓에, 이 비진리에 속지 않는, 이단에 속지 않는 믿음의 삶을 모두가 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속지 않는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도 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와 보라, 와서 예배를 드려 보라, 와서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보라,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할 때에 그 말의 확신과 선포 가운데 성령님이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그 마음을 주장하시고 그 마음을 여시고 이끌어 오시는 믿음의 놀라운 역사를 모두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도 어떠한 편견을 갖지 말고 조급하지 말고 성령 충만함으로 분별의 은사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드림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 이 나다나엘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심을 분명히 보고 알게 됩니다. 우리는요, 여전히 실수하고 죄짓고 연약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처럼 완벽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그러나 그렇게 연약하지만 너희들은 정직하라. 너희들은 간사하지 말아라. 예수 그리스도와 한영되어져서 겉과 속이 같아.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살고 나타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라 라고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분명히 알려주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 편견을 갖지 말고 어떤 소리에 마음 뺏겨서 어떤 균형을 잃어버리지 말고 남의 말에 쉽게 동조하지 않고 신중하고 분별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드림 가족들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장 귀한 이 생명의 예배 자리 가운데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부르심을 듣고 기꺼이 순종하며 주님의 제자, 하나님의 사명에 쓰임받는 우리 드림 가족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께서 이 나다나엘을 보며 정말 겉과 속이 같은 간사함이 없는 참 이스라엘임을 칭찬하셨던 것처럼 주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주님 안에 주님을 나타내는 겉과 속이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한 믿음의 사람 우리 드림교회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떠한 편견을 가지지 않게 해주시고 거룩함과 분별함, 성령 충만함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깨어 사는 분별의 사람, 거룩한 믿음의 귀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확신과 믿음 가운데 와 보라, 주님을 만나 보라, 믿음으로 증거하는 귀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기에 앞서서 다 같이 힘차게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아멘. 내 것일세. 승리만.